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3월 31일 NBA 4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샬럿이죠. 워싱턴 17승 28패로 2연승을 달리고 있고 오늘 아침 인디애나를 상대로 132대 124로 승리를 거뒀죠. 웨스트브룩의 미친 활약으로 인디애나를 무너뜨렸고 최근 경기력이 나쁘지 않은 웨스트브룩이죠. 반면 샬럿은 23승 22패, 지금 연승이 깨진 상황입니다. 지난 피닉스전에서 101대 97로 패배, 이번 경기는 이틀 만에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죠. 일단 이번 경기에서 몽크 선수가 아웃이고 일단 브래들리 빌이 이번 경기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이 경기는 조금 라인업을 보고 가는 게 낫긴 하죠. 일단 샬럿이 1.63으로 정배를 받았고 웨스트브룩이 1.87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오늘 경기에서 웨스트브룩의 활약도 나쁘지 않았고 루이 하치무라의 활약도 나쁘지 않긴 했죠. 다만 이번 경기는 back-to-back이고 지난 경기에서 많은 체력 소모가 컸던 웨스트브룩이 이번 경기에 나올지도 사실 의문스럽기도 하고, 차라리 그래서 저라면 이번 경기는 샬럿 정배 일반승만 가는 게 그나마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덴버 대 필라델피아입니다. 일단 덴버는 28승 18패로 2연승을 달리고 있죠. 지난 애틀란타전에서 126대 102로 승리를 거뒀고 필라는 32승 14패, 지금 연승이 깨진 상황입니다. 지난 클리퍼스전에서 122대 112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이번 경기는 덴버가 이틀 만에, 필라델피아가 3일 만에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라 체력적으로는 필라델피아가 유리하긴 하지만 저는 이번 경기는 덴버 승, 그리고 덴버 마헨 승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사실 조엘 엠비드가 빠진 필라델피아는 확실히 높이가 낮아지긴 했죠. 벤 시몬스와 해리스의 높이가 만만치 않긴 하지만 이번 상대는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요키치죠. 그러니까 센터 요키치 선수가 버텨주고 있고 머레이까지 있고, 그리고 이번에 들어온 에런 고든까지 합류하면서 지금 라인업에서 포터 주니어, 고든, 요키치, 머레이 등 공격 옵션이 매우 다양하고 빵빵한 선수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엠비드가 없는 필라델피아라면 조금 어려움이 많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라면 이번 경기는 덴버 일반승, 덴버 핸디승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클리퍼스 대 올랜도입니다. 일단 클리퍼스는 32승 16패로 연승을 달리고 있고 올랜도는 2연패에 빠졌죠. 일단 클리퍼스는 back-to-back, 오늘 밀워키를 상대로 대승을 거뒀죠. 폴 조지 없이, 그러니까 베벌리 없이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반면 올랜도는 지금 레이커스에게 96대 93으로 패배, 3일 만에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죠. 일단 올랜도는 게리 해리스를 영입하긴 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반면 클리퍼스는 베벌리, 이바카, 론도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 폴 조지까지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라인업을 보고 가는 게 가장 확실하긴 하지만 일단 굳이 간다면 클리퍼스 일반승, 클리퍼스 9.5 핸디승이 나을 것으로 보이고, 왜냐면 사실 전력 차이도 전력 차이고 올랜도는 부세비치와 에런 고든을 모두 보내면서 사실 이번 시즌은 아예 포기했죠. 지금 라인업도 너무 빈약하고 상대가 클리퍼스 체력적으로 많이 유리하긴 하지만 만약에 레너드랑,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있는데 만약에 레너드가 빠진다면 이번 경기는 거르는 게 낫고, 만약에 레너드와 폴 조지 등 주전들, 주바치 등 선수들이 나온다면 클리퍼스는 클리퍼스 핸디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218.5라 이게 진짜 올랜도의 최근 경기를 놓고 본다면 너무 저득점 경기가 많아서 오버에 가는 게 조금 위험하긴 하죠. 그래서 언오버는 조금 애매하고, 근데 또 클리퍼스의 득점력을 본다면 충분히 오버 경기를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라면 조금 모험을 가고 언오버는 오버로 가볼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피닉스 대 애틀란타입니다. 일단 피닉스는 31승 14패 2연승을 달리고 있고, 지난 샬럿과의 경기에서 승리, 애틀란타는 23승 23패로 지금 패패 승패, 지난 덴버에게 패배를 당했죠. 일단 이번 경기의 포인트는 루 윌리엄스가 애틀란타를 들어오긴 했지만 일단 루 윌 헌터가 DTD 상황이죠. 반면 피닉스는 별다른 결장자가 없습니다. 일단 피닉스가 1.29로 정배를 받았고 애틀란타가 2.67로 역배를 받았죠. 저라면 이번 경기는 피닉스 일반승, 그리고 핸디는 6.5 기준이라 애틀란타 6.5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공격과 수비 모두를 놓고 본다면 피닉스 낫긴 하지만 애틀란타의 지금 트레이 영 선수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콜린스와 카펠라가 제 역할을 해주고 보그다노비치까지 조금 살아나준다면 충분히 피닉스를 상대로 비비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아까 이 경기에서 일단 언오버 기준점 231.5였는데 저라면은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사실 일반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의 득점력이 매우 좋긴 하지만 샬럿의 득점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언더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저는 언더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3월 31일 NBA 4경기 간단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